충북 지역 농민들이 수어 콘서트를 열어 현실의 여러 문제점들을 제기했습니다. 자신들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 제도적인 기반으로 조례 제정을 간절히 희망했는데요. 조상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청각장애인 중 수화를 언어로 사용하는 농인과 음성 대화가 가능한 구화인, 농아인의 자녀를 뜻하는 코다와 수화 통역사까지 농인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한 과제로 교육받을 권리를 강조합니다. 농인의 자녀인 코다는 청력 언어 장애가 대물림 될 거라는 잘못된 인식이, 수화 통역사는 배우기가 외국어보다 어렵고 숫자로는 변호사보다 적은데도 그저 봉사자 취급을 받는 현실이 안타깝습니다. 이들은 충청북도와 각 시군이 수화 교육을 지원하고 농인 편의를 증진하기 위한 조례를 서둘러 만들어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지난해 한국수화언어법이 제정된 후 일부 지자체는 이미 조례를 제정해 지원 활동에 나섰습니다.
조례를 세워야 자연스럽게 다른 이제 사업들과도 연계가 될 수 있고요. 머리가 있어야 몸이 있는 것처럼 네, 그런 조례가 가장 시급할 것 같습니다.
충북의 청각 언어 장애인은 10,000명, 농인은 1,000명가량으로 이들이 바라는 건 소외받지 않고 사회와 소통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. CJB 뉴스 조상우입니다.